아따, 옛날이나 지금이나 자기가 번 만큼 국가에 세금을 착실히 내면 되는데 말이죠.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대한민국 정책기자단 경제 파트를 맡게 된 역사 강의 크리에이터 루루쌤이라고 합니다. 꼭 상습적으로 법을 피해가는, 요리조리 피해가는, 세금을 안 내려는 체납자들이 존재를 합니다. 맞죠? 자, 우리의 역사 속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예를 들어서 조선시대. 이 조선시대에도 당연히 세금 제도가 있었죠. 하지만 가난해서 세금을 못 내는 자들도 있었고, 돈이 너무 많아서 세금을 내기 싫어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가끔 뉴스에서 보면 체납자들이 세금 내기 싫어서 외국으로 도망가는 사례들 들어보셨나요? 이런 사례와 비슷하게 조선시대에는 가난한 평민들이 많은 세금을 내는 게 너무 부담스러워서 다른 지역으로 도망가는 사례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지금이랑은 좀 달라요. 지금은 돈 있는 분들이 <laughs> 도망을 가셔요. 비행기 값이 어마무시하거든요. 국가 입장에서는 이 세금을 제때제때 걷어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관리들 월급도 줘야 하고 그 돈으로 더 폭넓게 보장되는 복지제도도 시행해야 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세금 체납을 막기 위해 조선시대에는 두 가지 법을 시행했다고 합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호패법. 호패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뭐가 적혀 있냐면 호패 주인의 이름, 출생 연도와 사는 곳, 그리고 이 사람의 직위는 또 어떻게 되는지, 또 과거에 급제한 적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의 내용이 적혀 있었다고 해요. 지금의 무엇과 비슷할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주민등록증과 비슷합니다. 그 사람의 신분을 확인하겠다 이 말이죠. 따라서 16세 이상의 양인 남자들은 평소에도 꼭 호패를 이렇게 차고 다녔어야 했어요. 두 번째, 오가작통법. 일명 이웃을 감시하고 관리하라. 오가, 다섯 집을 한 통으로 묶어서 서로 관리하도록 하는 제도였습니다. 이 제도는 세금을 안 내거나 부역을 기피하거나 범죄자 색출에 유용한 법이었다고 해요. 하지만 1801년 신유박해, 1893년 기해박해 때에는 이 법을 국가가 이용을 해서 그 당시 조선이 탄압했던 종교, 천주교, 이를 믿었던 자들을 잡아들여 처형시키고 유배도 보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세금을 안 내려는 자들, 고액 상습 체납자들에게 어떤 경고를 내리고 있을까요? 일단 고액 상습 체납자들이 도대체 얼마나 많은 세금을 안 내길래 궁금하시지 않나요? 나도 깜짝 놀랐어. 이렇게 많은 세금을 안 내실 줄은? <laughs> 고액 체납자라고 하면 1년이 지났는데 최소 2억 원이 넘는 세금을 내지 않는 자들을 흔히 말한다고 합니다. 2억 원 어마무시하죠. 자, 이분들에게 제발 세금 좀 내주십시오 하지만 내지 않으시기 때문에 국가 차원에서 경고 조치를 했었는데요. 지난해까지는 고액 상습 체납자들의 명단을 공개했었고요. 그리고 국가 차원에서 출국 금지 조치도 딱 내렸다고 합니다. 또 고액 체납자가 내 주위에 있다! 그러면 그들의 숨겨진 재산을 국가에 신고를 하면 신고한 자에게 신분 보장도 해주면서 포상금까지 주는 제도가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보십시오. 2019년 12월 31일 국세청 기준 2억 원 넘는 이 고액 체납자 수가 무려 38,155명, 그리고 고액 체납액이 37조나 된대요. 따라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올해 새로 생긴 법이 있습니다. 국민의 의무인 납세 의무를 잘 지키는 대한민국 국민들을 대변해서 고액 상습 체납자들에게 딱 알려드리고 싶은 법, 고액 상습 체납자에 대한 감치제도라는 법입니다. 감치, 뭐지? 갈치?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한글로 들으니 생소하죠? 감치, 한자 뜻풀이부터 들어갑니다. 감, 여기에서는 감옥이라는 뜻이고요. 치는 둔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감옥에 둔다, 감옥에. 정리하자면 법을 어긴 자들을 유치장, 교도소, 구치소 등에 가둔다 이거예요. 비인륜적으로 가둔다는 그런 뜻이 아니고요. 자, 쫄지 마세요. 우리나라 대부분 사람들은 이 법에 평생 적용될 리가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납세 의무를 잘 지키니까요. 저도 그래요. 그런데 찔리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이 법을 정리해 드릴게요. 2020년 1월 1일부터 시행되는 새로운 법. 대상 첫 번째, 국세를 3회 이상 체납. 이분들은 벌써 1, 2회를 건너뛰셨어요. 두 번째, 체납된 국세의 합계가 2억 원 이상. 지방으로 따지면 집 한 채 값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국세 납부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당한 사유 없이 체납한 자, 이의 모든 것에 해당하는 분들, 일명 고액 상습 체납자들. 그럼 법의 내용이 어떻게 될까요? 내용. 이 요건이 충족된 자들은 체납된 국세가 납부될 때까지 국가 차원에서 30일 범위 내에 유치장 등의 감치 가능합니다. 구체적인 과정이 어떻게 되느냐? 국세청이 검사에게 악성 체납자에 대한 이제 감치를 신청을 해요. 자, 그 다음에 검사가 법원에 감치를 청구를 하고요. 이후 법원이 감치 여부를 결정을 한 뒤에, 자, 결정된 체납자들은 유치장이나 교도소, 구치장에 다 유치가 되는 거죠. 이 제도가 막 너 세금 안 냈으니까 바로 교도소 행이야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인권 침해가 최대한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 감치 전에 충분한 소명 기회 부여해 드리고요. 동일한 체납 사실로는 2회 이상 감치가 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좋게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 납세 의무를 잘 지키면 돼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법이 생겨도 아, 그렇구나 합니다. 왜냐면 저도 그래요. 제가 감치될 일은 없거든요. 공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에게는 굳이 이 법에 접촉될 기회가 없다 이 말입니다. 이 법은 악의적으로 체납하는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진 법이라는 거죠. 세금을 2억 원 이상 낸다는 뜻은 사실 그만큼 이분들이 대한민국의 경제에 큰 보탬을 하고 계시는 대단한 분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이분들이 좀 더 노블레스 오블리주 정신, 높은 사회적 신분에 대응하는 도덕적인 책임, 이 사회적 책임을 제대로 이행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대한민국을 노블레스 오블리주 정신이 깃든 곳으로 함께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상 정책기자단 2020년 고액 상습 체납자들에 대한 감치 제도를 설명한 루루쌤이었고요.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뿅뿅!